거기 내가 계속 믿고 가도 되냐, 혹시 뭐 무슨 무슨 치과 무슨 무슨 원장님 좀 알아봐 줄 수 있냐, 뭐 이런 거 많이 예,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많죠. <laughs> 네.
그리고 스케일링 얼마에 한 번씩 해야 돼요, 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정말 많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헬닥의 송원장입니다. 오늘은 닥터자일리톨TV 이재일 원장님 모시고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닥터자일리톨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치과의사 이재일입니다.
우리가 치과의사잖아요.
네.
치과의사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다른 분들한테 많이 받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음, 그쵸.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요. 원장님 뭐 평소에 많이 받는 질문들 있으세요?
네, 일단은 사실 치과하면 생각나는 게 스케일링이 좀 있잖아요.
음.
스케일링 관련해서 굉장히 좀 질문을 많이 받아요. 보통 뭐 스케일링을 할 때 저희가 뾰족한 scaler를 쓰니까 일반 분들은 이제 그게 혹시 치아에 손상이 가는 게 아닌지, 치아에 금이 가는 게 아닌지, 치아의 수명을 줄이는 게 아닌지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는 그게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음.
예.
그럼요.
그렇지만 사실 일반 분들은 좀 걱정이 되실 텐데, 스케일링을 하면 치아에 손상이 전혀 가진 않고요. 물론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스케일링을 뭐 자주 하더라도 삼 개월, 육 개월 이러니까 크게 문제는 가지 않습니다. scaler라는 게 저희가 초음파를 이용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뭐 치과에서 뭐 치과용 드릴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거랑은 좀 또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케일링 얼마에 한 번씩 해야 돼요? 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정말 많죠.
그렇죠. 관리가 잘 되는 분들은 뭐 육 개월에 한 번이나 뭐 일 년에 한 번이나 이 정도?
네, 네. 아, 그리고 그 보험 스케일링도 있잖아요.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나라에서 이제 보험 스케일링을 가능하게 해주니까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떤 자리 같은 데 가면은 흔히들 인사를 이런 걸 많이 받아요. 아, 저 스케일링 받으러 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
아, 맞아요. <laughs>
<laughs> 한 번도 안 오셔. 그런 분들은 온다고 해놓고 한 번을 안 오셔.
아, 이러시죠.
네, 잘해드릴 수 있는데.
그냥 밥 먹자는 건 똑같아요.
그쵸?
언제 한번 밥 먹자.
밥 한번 먹자. 스케일링 한번 받으러 갈게요.
예, 그쵸. 예, 예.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는 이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느 어느 치과 내가 거기 집 근처에 있어서 가야 되는데 혹은 갔는데 거기 내가 계속 믿고 가도 되냐, 혹시 뭐 무슨 무슨 치과 무슨 무슨 원장님 좀 알아봐 줄 수 있냐, 뭐 이런 거 많이 예, 물어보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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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laughs> 예.
저는 뭐 얘기하죠. 거기는 가지 마라. 예, 거기는 진짜 좋은 원장님인데 거기서는 요 정도 요 정도 치료를 하는 게 좋다, 뭐 이런 팁을 좀 솔직하게 드리는 편이에요.
<laughs> 예, 예. 음, 네네. 예.
솔직히 뭐 우리끼리 보면은 치과 의사들 중에서도 진짜 실력이 엄청나게 좋은 분도 있고 그냥 뭐 잔잔바리로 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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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래서 좀 복잡한 케이스 같은 경우는 좀 잘하시는 분한테 가시라고도 하기도 하고.
네네. 뭐 경험 많으신 분들한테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런 치과에 가서 이런 이런 치료를 해야 된다고 하던데, 혹은 내가 어디 어디가 아픈데 뭐 어떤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음, 네네.
저는 그냥 아이, 그런 거 물어볼 시간에 그냥 치과 빨리 한번 오세요, 혹은 가세요, 어디 어디 가세요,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드려요.
음, 네.
보지 않고 저희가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맞아요.
네.
괜히 엑스레이가 있는 게 또 아니죠.
그쵸.
<laughs> 최근에 이제 제 친구도 대구에서 직장을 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최근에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엑스레이 사진을 이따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라고 하는데 치아 뿌리에 염증이 굉장히 많아서 신경치료도 못하고 바로 빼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 이렇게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불안하죠, 환자 입장에선.
친구 입장에서는 약간 과잉 진료하는 게 아닌가, 약간 바로 임플란트 하라고 하니까.
그쵸. 맞는, 맞는 얘기인가, 이 치과에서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러면서.
예. 그러니까 약간 의심을 하면서 저한테 이제 엑스레이를 보내줬는데요.
네. 음.
염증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빼라고 말을 했는데 어쨌든 이런 종류의 약간 좀 여러 지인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 치과가 진짜 제대로 된 진단을 해준 건지 아니면 나한테 약간 좀 더 돈을 뜯어내려고 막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지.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좋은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주변에 이런 친구들이 간혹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럴 때 또 우리가 명확하게 딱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우리가 뭔가를 판단을 내리는 게 얘기를 들어서 혹은 사진만 보고 거기에 대해서 진단을 내리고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 외에도 되게 많은 정보들이 필요한데 뭐 그렇게 물어보시면 사실 치과 가세요 라는 말밖에 해드릴 게 없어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유튜브에서도 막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결국에 마지막에는 치과 가세요.
네.
아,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얘기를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게 부드럽게 하나.
네. 근데 결국엔 치과 가세요.
예. 그쵸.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뭐 돌려 돌려 얘기하죠.
네. 그리고 저도 이제 한 십구 개월 아기가 있는데 이제 제 나이 때 이제 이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아기 관련해서 질문을 참 많이 해요.
음, 맞아요.
저도 저희 애 치아가 하나가 좀 늦게 나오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거든요.
음, 네.
알면서도 걱정이 되니까. 근데 다른 일반 분들은 더욱더 걱정이 되시겠죠.
음, 성인들은 뭔가 어디가 아프다 하면은 표현을 할 줄 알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어느 정도 판단을 하고.
음,
근데 애들은 그거 의사소통도 안 되고 자기가 어디가 아픈지 뭔지 이런 거 알지도 못하고.
맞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막 부모님 입장에서는 더 많이 물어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음. 네, 오늘 이렇게 이재일 원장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결국에는 저희가 오늘 나눴던 얘기 단편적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저희가 막 자세하게 답해드릴 수 있는 내용도 있기는 하지만 주로 저희가 드리는 메시지는 뭐죠? 네, 치과 가세요.
네, 치과 가세요.
네, <laughs> 그 얘기를 많이 드리죠.
<laughs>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